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어떤 고민으로 전화 주셨을까요?
제가 이번에 일산에서 파주로 이사 갈 예정인데요. 파주 아파트는 2018년 11월에 취득했고, 그래서 이제 일산 아파트를 처분할 때 세금 문제가 어떻게 되는지 걱정돼서 전화드렸습니다.
네, 그렇군요. 일산과 파주에 주택을 한 채씩 보유하고 계시고요. 또 일산 아파트를 처분하고 파주로 이사를 가실 계획이라고요. 세무사님, 일산 아파트를 처분하는데 세금이 어떻게 나올까요?
네, 시청자님 여러분, 시청자님의 사연을 미리 저희가 들었어요. 그래서 말씀을 한 거를 조금 정리를 하자면 원래는 2012년 2월에 일산에 취득한 아파트가 하나 있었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거주하고 계신다고 하셨고요. 이후에 2018년 11월에 파주에 있는 집을 사셔가지고 이제는 여기 일산을 팔고 파주로 들어가서 거주하실 예정이라고 하셨어요. 시청자님 같은 경우는 보면 일시적 2주택에 대해서 해당 사항이 되시는 걸로 먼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시면 2012년 2월에 취득을 하시고 나서 2018년 11월까지 1년이 넘은 다음에 파주에 있는 집을 사셨고요. 실질적으로 일산에 이미 꽤 오랜 기간 거주를 하셨기 때문에 1세대 1주택 비과세 혜택 또 받으실 수 있는 상황이세요. 거기에 파주 같은 경우는 원래는 조정대상 지역이 아니었는데 어제 국토부에서 조정대상 지역 대규모로 선정이 됐었죠. 그래서 앞으로는 파주도 조정대상 지역에 들어가게 돼요. 하지만 시청자님은 조정대상 지역에 선정이 되기 전에 이미 파주 집을 사셨기 때문에 일시적 2주택 대체 취득할 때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었는데 조정대상 지역에 취득을 하실 때는 지금 시청자님 같은 경우는 3년 안에만 일산에 있는 집을 처분하시면 1세대 1주택 비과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18년 11월부터 3년이면은 2021년 11월까지 기간이 조금 남아 있어요. 그때까지 일산에 있는 집을 파시기만 하셔도 비과세 혜택을 9억 원까지는 받으시는데 시가가 12억 원이기 때문에 9억까지는 비과세를 보시고 차이 나는 부분에 대해서는 세금을 또 내셔야 돼요. 근데 거기서 하나 체크를 할 부분이 장기보유 특별공제에 대한 부분이 있는데 이게 이 숫자가 조금 바뀌게 돼요. 보유를 하거나 거주를 했을 때 추가적으로 혜택이 있는데 2021년부터 당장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보유 요건하고요, 거주 요건하고 두 개로 나눠가지고 각각 4%씩 혜택을 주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시청자님은 일산에 있는 아파트를 2012년에 사셔서 내년에 파시면 약 9년 가까이 갖고 계시는 거고요. 보유도 9년 하셨고 거주도 9년 하셨으면은 두 개 하시면 36%에 36%이기 때문에 총 72% 가까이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받으실 수 있으시기 때문에 시청자님은 가장 현명하게 투자를 하고 지금 양도를 하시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9억까지 비과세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장기보유 특별공제 72%까지 받을 수 있다. 이렇게 기분 좋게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런데 세무사님, 이 72%를 보니까 장기 보유 특별공제 72%가 굉장히 많은 숫자잖아요.
네. 네네.
보유하시고 또 거주하셔서 그렇게 나온 거죠?
맞아요. 시청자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은 케이스예요. 지금은 거주하지 않고 보유만 하시면은 이렇게 36%밖에 이제 안 되실 거예요. 거주까지 하셨기 때문에 추가 혜택을 더 받으셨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이 첫 번째 시청자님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